아!
어?
뭐야, 벌써 촬영 끝났어?
어 왔어.
어 뭐야 오늘?
야! 너
아 왜 이렇게 공무원처럼 입었어?
아, 오늘 약간 좀 그런 바른 이미지로 좀 입어봤어.
뭐야? 아니 자, 눈을 감고 왔어 방금.
공시생 같다.
아, 눈, 눈을 이렇게
아
진짜.
감고 왔다고?
눈이 시려가지고 이렇게.
어어어. 이러고 왔어.
<laughs>
아니 옷 갈아입고 와야 돼.
아, 갈아입어야 돼, 갈아입어야 돼, 갈아입어야 돼.
어. 아, 아 우리 오늘 어디 가게 가야 돼가지고.
뭘 또 갈아입어? 옷을 뭐 갈아입어? 아, 음.
잠시 수다 좀 떨고 계세요.
어디 놀러 가는데?
뭐 어디 뭐 해변 가냐? 해수욕장 가?
괜찮다. 어,
그치?
어, 귀엽네.
언니도 입었어?
어 나도 입고 왔거든.
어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어디 가는 거야?
빼봐. 아니, 우리 이따가 클럽 가거든, 홍대?
어.
그래서 벗어.
아니 지금 약간 시골 다방 두 명 같네.
나도 나도 난 반대인데. 이거 뭐야 이거?
화, 화장 화장 고쳐야 돼가지고.
잠깐만. 내가 잘못 본 건가?
요즘에 근데 엠지들이 이렇게 많이 입더라고.
맞아.
그러고 클럽을 간다고?
어.
근데 어깨를 확실히 드러내는 게 훨씬 더 섹시한가?
그래, 그래, 그래.
나도 볼까?
최대한 어깨가 이렇게 드러내야 돼.
아 근데 좀 이따가 춤출 때 이렇게 머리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?
초등학생 같아.
<laughs> 어, 그치?
어, 뭔가 이게 섹시하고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뭔가 그 어린애들이 엄마 옷
어, 어린애들이
머리를 올려.
입은 것 같은.
머리를 올려봐.
이렇게?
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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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누나 등에 왜 이렇게 털이 많아? 누나 머리 다시 머리 들어봐.
<laughs>
머리 들어봐.
아 머리털이야 머리털.
아니 아니 여기 등에 이렇게 털이 있네.
아니 머리털이야. 그 털 많은 여자는 미인이야.
그래, 알지? 미, 언니 미인이네, 진짜.
어.
원래 털 많은 미인이라 했거든?
어때?
서로가 그런 얘기를 맨날 하는 거야? 막 미인이다 이런 얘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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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아닌데.
아 그래.
근데 오늘, 아니, 우리 오늘 또,
서로가 서로를 망치고 있네.
일단은 어 너네 할 거래 근데 진짜로.
저기, 우리 결혼해야 되잖아.
어, 누나 근데 여기 타투가 있네? 그걸 처음 알았는데?
어. 아 오늘 이걸로 어필하려고.
아니 목에 점이 두 개 있어. 존나 커 근데. 저기 점에 털이 있어.
봐봐.
그리고 아까 봤는데 와 저거 저건
어?
또 아니 털이 아니라 어 이거 털이 아니라 이거 그냥 점이야.
성형이 아니라 식욕도 떨어지겠는데 저거 진짜. 아 털이 아니라. 아
너 거울을 볼 거면 저기 얼굴로 봐야지 왜 등으로 보고 있어? 아, 아 반대구나.
아 쏘리.
아, 앞뒤가 구분이 안 돼가지고 거꾸로 보고 있는 줄 알았어.
아니 근데 오늘 뽕 많이 몇
오늘 진짜 뽕 큰 거 찼는데?
아니야, 거꾸로 보는 줄 알았어.
몇 개 찼어?
오늘 삼 단계 뽕인데.
아 그럼 최고로 많이 한 거네.
아, 오늘
주먹으로 한번 쳐봐도 돼?
애교살 만들었어? 뭐야?
아니 몇 개를 찼는데.
주먹으로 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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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차면은 말랑말랑하니까 주먹으로 이렇게 한번 쳐보고 싶네.
아니, 오빠 뭐라고 좀 해봐.
아니야.
아, 아니 맞는 말만 해서 내가 뭐라 못하겠어 내가.
주먹으로 쳐도 되는 건 아니다. 아! 아, 오빠 그건 아니다.
어 잘하고 있어.
오빠 우리도 결혼해야지. 시집 가야지 우리도.
그래.
나 그냥 안경 벗어서 잘 흐릿하게 볼래 차라리.
너
이게 지금 너무 잘
아 그래?
아, 왜 자세하게 좀 봐줘.
보이니까 부담스러워.
아, 뭐 부담스러워요.
애교살 좀 넣어.
나 남자를 잘 알아.
저 지영이 뭐 얼굴에 톡톡톡 치는데 뭐 똑같아, 계속 똑같아.
<laughs>
아니 안 달라져. 아니 계속 보고 있었거든? 계속 똑같은 거야 이렇게 치는데. 저거 뭐야 저야 저거?
아니 그게 아니라
그냥 하는 거야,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.
아니 이런 잘 네 볼만 아프지 씨발 저거 왜 치는 거야 이거를. 내가 쳐줄게 그냥 씨발 얼굴 주먹으로.
아니 아니, 그게 아니라 왜냐면 내 톤이랑 맞춰서 자연스럽게 가야지.
안, 안, 아, 안 달라지고 있어?
아예 하얘면 얼굴 떠 있잖아.
아, 톤 맞추는 거구나.
어, 얘 왜 이렇게 모르니?
너 지금 톤 메가톤이야.
너 속옷 위아래 맞췄어?
어.
아, 그래?
오늘 맞춰 맞춰. 왜냐면 오늘 뭔가 결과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.
뭐를 맞췄다고?
속옷.
왜 맞췄는데 그걸?
봐봐.
아니 마.
<laughs> 저게 무슨 뭘 못 믿겠어야.
아니야, 나 못 믿겠어, 솔직히 말해서. 아, 내가 보고 싶은 건 아니고 진짜 못 믿겠어.
아니 뭘 못 믿겠어야.
아, 진짜 못 믿겠어.
저런 사람은 처음.
아니, 얼굴 그만 치라니까. 이거 내가 멍든다니까 여기.
아니야, 내 톤이랑 자연스럽게 맞춘 거라고 몇 번 얘기해.
딱 그 나만의 그 비장의 무기에 속옷이 있어.
아, 진짜?
어, 하얀색 계열.
아, 괜찮은데?
어, 좀 실크 그런 소재여갖고.
어, 어, 야.
아, 하얀색 누나 속옷을 입어?
그럼 똥 묻으면 어떡해.
어, 하얀색.
아, 한 줄로.
어, 있잖아.
솔직히 한 줄로 묻어본 적 있지?
아, 지랄 똥 싸지
원초적이야?
아니, 하다가.
마.
뭐, 아, 여기 있다.
이 칙칙이 좀.
아니, 칙칙이 말고 이게.
너네 지금 소꿉놀이 하는 거지?
아니.
지금 초등학생들 두 명, 야, 놀이터 가서 해. 여기서 하지 말고.
이거 하나 먹어.
이따가 우리 이거 키스할 수도 있어가지고 두 개는 먹어야 돼.
아, 이거 씨발 안 먹을래. 나한테 할 것 같아.
아, 오빠한테 안 해. 우리도 눈이 있어.
아, 아 여기 가, 가림막 쳐줘 여기.
그냥
우리 안 보고 싶어.
어디로 가야 돼?
어디로 갈래?
이태원 이런, 아, 이태원이 그쪽 아니야?
어! 이태원 괜찮다.
괜찮지?
프로스트 가자, 프로스트.
어, 아니, 왜냐면은 우리 좀 외국인한테 먹힌 얼굴이잖아.
불쌍해.
미군 부대를 가 그냥. 아시는 분 있어. 아, 진짜로 미군 부대 속에 진짜 진짜 있어.
어, 몇 살인데?
근데 오늘 만약에 서로 같이 있다가 서로 연락이 안 돼.
응.
찾지 마.
아, 당연히 안 찾지.
진짜 찾지 마.
너도 연락하지 마.
아, 나 무조건 무조건 안 찾지.
속보입니다.
야, 근데 공금 카드로 저기.
두 명의 여성이 납치당해.
얘가 납치해.
<laughs> 서로 안 찾으니까 없어졌어.
아니야. <laughs>
아, 근데 만약에 성사가 되면은 공금 카드로 모텔 결제해도 돼?
아, 오케이. 근데 그럼 그것까지는 인정.
아, 씨발 내가 한 달 결제해줄게. 진짜로.
아, 신경 쓰지 마.
아, 바로.
왜 자꾸.
아니, 너네 한 달 그 숙박권 내 결제해줄게.
아니, 우리 돈
못 간다니까.
오빠
있어. 아니, 우리 돈 있어.
아니야, 돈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.
야.
아, 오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커피나 마셔.
아, 근, 아, 뭐 스케줄 있다.
아니 근데 이거, 이거 삼백 번 쳐가지고 씨발 뭐가 바뀐 거야?
아, 스케줄 있다 그러지 않았어?
아니 나 궁금해서 그래. 지금 바뀌는 과정이 아예 없어.
아니, 근데 너랑 나랑 톤 비슷하잖아.
아니, 아예 뭐, 뭐 하는 거야 지금? 거울 보고 뭘 하고 있는 거야?
그냥 이것만 하는 거야.
아니, 난 잡티 가렸어. 됐지?
더우면 씨발 선풍기를 틀어. 어, 새치함 시켜야 돼.
할 거야.
좀 무서워 진짜.
어, 흰머리가 있어. 아니,
오빠 왜 자꾸 지영 언니 안 변한다 그래?
야, 너랑 나랑 동갑인데 너도 흰머리 존나게 많아.
왜 자꾸 지영 언니 안 변한다 그러냐고.
아 많아. 나 많은데 나는 그래도 결혼했잖아. 너 못했잖아.
너 결혼했어?
나 했는데 왜 결혼하고 싶어?
언제? 아니?
맞짱 뜨든가. 아니 잠깐만, 이거 어디 친 거야?
동갑이야. 여기 아까 여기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까 뭐 딱딱딱딱딱 쳤는데 이거 뭐 한 거야?
아니, 힘좀 어떡해! 너 동기가 내려가.
아니 여기 털이 있어 여기. 아까 목걸이 봤거든? 목걸이를 털이
아!
허리 왜 감싸? 너 어디 보는 거야?
아!
아니 어디 보는 거야? 진짜 미치겠다.
아, 오빠! 왜 좋아하는 표현을 그렇게 해? 아니, 어?
수아, 아니 아, 셋이 동기 아니야?
아, 나는 궁금한 게
동기인데 약간 어때? 야 저번에 면상들한테 했을 때는 내가 내가 동기였는데 여긴 또 너가 동기네.
아 웃긴데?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나 오늘 진짜로 홍대 꼬시러 갈 거거든, 오빠?
너 얼마짜리야?
홍대 뿌시러 간다고?
어?
<laughs>
아, 이거? 이거 쿠팡에서 얼마 안 해? 만 오천 원?
마마 입어도 돼?
어?
어 입어봐도 돼.
아니
이거 되게
아 수빈아 한번 벗어주면 입어보게.
이거 봐 이거.
아니야, 왜냐면 나 여자 옷 입는 거 좀 좋아해.
어 한번 입어보.
아, 왜 저래?
아 변태네.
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평소 수빈이 이제 동기였잖아. 동기 때 모습이랑 이- 지금 이 모습이 봤을 때 어때? 다른 점.
똑같아.
<laughs>
솔직하게 얘기해.
근데 수빈이는 매력이 넘쳐 흘러.
어 그럼 사겨?
아, 수빈이 정도면 과분하지.
<laughs> 와!
어?
지금 와이프, 와이프가 듣고 있다.
얘는 아니 와이프 안 보는 난
<laughs>
수빈이는 존나 매력적인 애야. 근데
어.
오!
내가 말했잖아, 지영이도 존나 매력적인 애라고.
오!
그러면 수민 누나 코털 본 적 있어?
아,
<laughs> 어, 아 뭔데?
안 봤어 있어?
<laughs> 뭐라고? 그게 뭐야?
코털에 코딱지가 있어.
와! 와, 영정 씨발 취소!
아니야.
취소! 취소! 와!
아, 이제는 똑바로 얘기해. 겉으로 뻔해.
와!
아니야.
아니 이거 이거 이거라고 했었어.
와!
<laughs> 나 그 얘기가 제일 재밌어.
영, 아이 다 떨어 영으로 영으로 떨어졌어요.
<laughs>
아, 진짜 뭐래?
알겠어.
와, 이게 뭐야?
무서워.
아, 이게 뭐야?
아니
헌팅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야.
아니 아니 이거 약간 납치당한 거.
<laughs> 약간 그거 있지. 곰돌이푸가 문란해진 느낌이야. <laughs> 어?
안녕하세요. 저 혼자 왔는데.
아, 최악이야.
근데 아, 근데 아까 수빈 누나보다 더 볼륨감이 있어 보이는데 아니 오히려 더 볼륨감 있잖아.
아, 미친놈 아니야. 아, 미친놈 아니거든?
아 근데 수빈아 너 뽕 한 이십 개 해도 되겠다. 안 늘어나는데?
아니야.
왜 해야 돼?
<laughs>
땅콩찐
콩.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.
빰빰.
팡팡팡. 콩, 찐콩.